창세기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 한꺼번에 진짜 간략하게 요약해서 보고 내용이 그렇게 요약하겠습니다 하는 얘기만큼이나 간단하진 않아요. 이 스토리를 통해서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 하나님께서 일관적으로 하나님께서 쭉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이랬다 저랬다 하진 않으실 거 아니에요. 다른 이야기들을 하더라도 일관된 주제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포인팅하면서 일관된 주제로 스토리를 이끌어 가실 거 아니에요. 그죠? 스토리를 이해하는 것도 참 중요해요. 요소 요소에 숨어있는 그런 내용들을 찾아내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십사 장 연합전쟁. 그 다음에 십오 장은 뭐죠? 언약식, 구원의 횃불, 언약식, 쪼갠 고기 사이로. 그 다음에 십육 장은 아브라함이 하갈을 취해서 이스마엘을 낳는 이야기고, 맨 나중에 브엘라해로이로 쫓겨나는 그런 이야기들을 갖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숲을 보세요. 숲을. 십사 장 연합전쟁, 십오 장 언약식, 십육 장 이스마엘. 이스마엘 나오니까 그 다음에 누가 나올 것 같아요? 이삭이 나와야겠죠. 그죠? 이 이스마엘하고 반대 개념인 이삭이 나오는데, 이삭 나오기 전에 뭘 행해야 돼요? 할례를 행해야겠죠. 율법을 걷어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그리스도가 올라오면 예수가 죽어야 되는 것처럼 율법 포피를 걷어내야 진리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구조를 갖고 있다는 걸 먼저 간파하시고, 십사 장을 보는데 십사 장 전에 롯하고 헤어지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죠? 아브라함이 어디에 거주하냐면 헤브론에 거주하게 돼요. 이 헤브론이라는 뜻은 연합이라는 뜻이에요. 요거 잘 기억해 두세요. 연합. 자, 그러면 연합전쟁. 연합전쟁은 몇 왕과 몇 왕이 싸우는 거라 했죠? 사왕과 오왕이 <laughs> 싸우는 거라 그랬죠? 사는 뭐라 그랬죠? 사는 땅의 숫자라 그랬어요. 잊지 마세요. 동시에 무슨 숫자? 사복음서의 숫자라 그랬죠? 얘하고 얘하고 땅은 우린데, 땅은 율법, 율법 존재인 우린데 어떻게 복음서하고 짝꿍이 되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땅에 불을 던지러 왔다라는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모세 오경도 오고, 오병이어의 오도 오고, 다윗의 물맷돌도 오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율법을 던져가지고 골리앗의 머리를 구멍내는 거죠. 그러니까 골리앗도 나고 다윗도 나인 거예요. 골리앗이라는 나, 내가 율법 존재로 맞아서 죽는 거죠. 죽어야 되는 거죠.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오왕도 사왕에 의해서 죽어야 될 존재로 나오는 거죠. 죽어야 될 존재가 누구를 사로잡아가요? 그러니까 롯을 사로잡아가니까 아브라함이 나타나서 이 사왕을 치고 사로잡혀왔던 누구를? 롯을 구해오는데 뭘로 구해와요? 삼백십팔로 구해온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삼백십팔은 이제 한글 성경에는 삼백십팔 명이라고 되어 있지만 삼백과 십과 팔, 즉 하나님의 숫자로만 구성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온전한 능력으로 호바, 호바까지 가서 단 왼쪽, 단, 심판이라는 뜻을 가진 단 왼쪽 호바. 호바는 역시 덮개라는 뜻이에요. 그 왼쪽까지 올라가서 롯을 구해오는 스토리죠. 그런데 요전에 사왕과 오왕이 싸운 그 장소가 어디예요? 시딤 골짜기. 시딤은 뭐라 그랬죠? 밭이라 그랬죠. 밭. 밭들 그러면은 네 가지 밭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마음밭, 마태복음 십삼 장, 밭에 뿌려진 씨앗. 그러니까 이 네 왕과 오왕은 밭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염의 바다라고 그러잖아요, 거기가. 그러니까 이게 누구, 누구 안에서 이루어지는 싸움인 거지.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옛 자아와 하나님의 말씀 사이에 이루어지는 싸움인 거예요. 자, 그래서 아브라함이 롯을 구해 오는데, 그러니까 옛, 옛 자아는 말씀에 의해서 죽어줘야 되는 거죠. 근데 결국에는 말씀이 다시 진리로 나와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누가 나옵니까? 멜기세덱이 나오는 거죠. 멜기세덱은 의의 왕이죠. 그리고 샬롬왕이라고 돼 소개돼 있어요. 그죠? 이 샬롬왕은 이 네 개 왕과 다섯 개 왕에서 나타나지 않는 왕이었어요. 그죠? 이 샬롬왕이 떡과 포도주, 즉 예수 그리스도를 갖고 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갖고 와서 아브라함한테 뭘 빌어줘요? 복을 빌어줘요. 복. 그게 뭐라 그랬죠? 바라크라 그랬어요. 이 바라크 뜻이 뭐라 그랬죠? 무릎을 꿇다라는 뜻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을 가진 우리들, 롯, 롯을 사로잡은 우리들, 즉 덮개가 벗겨진 우리들에게 오셔서 뭐 하시는 거예요? 섬기는 거예요. 무릎을 꿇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너희들을 섬기러 왔다라고 얘기하면서 대속물로 주기 위해 왔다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의 반차를 따르는 거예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자예요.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뭘 줘요? 십의 일을 주는데 십의 일이 뭐라 그랬죠? 마세르. 그래서 열 그릇이라 그랬죠. 열 그릇. 즉 온전한 그릇이 되어 나아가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축복해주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섬겨주고, 대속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해주고, 나는 그의 십의 일로 들어가는 거죠. 그가 연보궤에 들어간 헌금처럼 대속물이 되어 연보궤로 들어간 것처럼 우리도 그와 함께 십의 일이 되어 들어가는 거죠. 그게 마세르입니다. 마세르. 그러니까 결국에는 율법을 넘어서, 그러니까 옛 자아를 넘고 율법을 넘어서 어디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로 거듭난 자로 십의 일이 우리가 되어 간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십오 장으로 이루어, 이루어지는데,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헤브론으로 돌아오는, 돌아왔는데 전리품도 다 없고 뭐 없잖아. 그리고 십이 장에서 약속한 상속자 씨 자손이 없잖아. 그러니까 십오 장에서 하나님 뭐라 그래요? 너 아무것도 없어도 돼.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줄게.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전리품 같은 거 필요 없어. 이제 너, 내가 너의 리워드가 될 거야. 내가 너의 보상이 될 거야. 프라이스가 될 거야. 뭐 리워드가 될 거야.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라 그래요? 왜 씨 준다 그랬는데 안 줘요? 뭐 이렇게 얘기는 안 했지만 나 상속자 엘리에셀로 삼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잖아. 이 엘리에셀은 이제 하나님의 도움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의 도움. 그러니까 이 씨를 달라고 한 아브라함한테 씨를 바로 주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구원의 횃불을 보여주는 거죠. 깊은 잠에 들게 하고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엄습한 다음에 제물을 준비하라 그러죠. 어떤 제물을 준비해요? 삼 년 된 암소, 삼 년 된 암염소, 삼 년 된 숫양. 요거는 female이라 그랬죠. 씨 없는 자, 씨 없는 제물. 똑같아요. 지금 단계가, 구원의 단계가 씨 없는 우리에게 오셔서 대속물로 주, 주시는 거 아니에요. 먼저 은혜를 베푸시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비둘기는 요나라 그랬잖아요. 요나는 뭐예요? 유일한 표적이라 그랬죠. 그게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비둘기가 나오는 거예요. 두 개의 비둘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뭐 생각나요? 홍수 후에 노아가 비둘기를 내어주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첫 번째 비둘기는 그냥 돌아오죠. 두 번째 비둘기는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온다 그랬잖아요. 기억나세요? 새가 파괴하다는 뜻이에요. 죽이다, 히브리 말로. 그러니까 이제 올리브 감람나무 그러면 감람 겟세마네 동산에서 올리브 기름을 짜는 그 비둘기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삼 일 동안 고래 뱃속에, 아니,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예수가 삼 일 후에 그리스도로 나오는, 그리스도의 영으로 나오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런 제물을 그대로 놓고 둘을 쪼개서 마주 보라 그러잖아요. 그죠? 예수와 그리스도로 마주 보라 그러는 거예요. 율법과 진리, 은혜와 진리. 근데 새는 쪼개지 말라 그러죠. 그죠? 이 새는 진리라 그랬어요. 그죠? 진리는 쪼개진 게 아니라 통짜로 하나로 오게 된다. 그래서 요 횃불에 대해서 구원의 횃불이라 그러는데, 근데 아브라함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예. 자고 있죠. 깊은 잠에 빠졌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죠. 원래는 족장과 족장과 족장 사이가 이게 계약이라 그랬잖아요. 족장과 족장 사이가 고개를 쪼개놓고 둘이 손잡고 지나간단 말이에요. 일로. 너와 나가 약속을 누구라도 하나 어기면 어떻게 되는, 이 고기처럼 쪼개서 너 죽는 거야. 이거는 요즘에 뭐 상호 방위 조약, 조약 그래가지고 mutual 이런 개념인 거예요. 말하자면 고대의 의식인 거예요. 근데 계약 당사자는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사람? 아브라함은 깊은 잠에 빠져 있잖아요. 그 전에 솔개가 막 채를 뜯어먹으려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막 쫓잖아요. 그 행위 믿음을 막 하잖아요. 비진리가 와서 막 뜯어먹으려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행위 믿음을 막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깊은 잠에 빠지게 하면서 너가 그 구원에 있어서 해야 될 일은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그리고 내가 횃불은 이제 하나님을 나타내는 거죠. 내가 모든 걸 다 나의 열심으로 나의 은혜로 다 하겠다라는 것을 일러스트레이션으로 보여주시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제가 기드온의 삼백 용사 기억나세요? 그 이야기하고 똑같아요. 이게 그 미, 에, 미디안 족속이 십삼만 몇 명이 오더라? 십삼만 오천 명이 옵니다. 기드온의 식구들은 몇만으로 시작해요? 삼만 이천 명. 근데 이제 두렵고 떨리는 사람 가라 그러니까 몇, 몇 명이 남았어요? 이만 이천 명을 돌려보내고 만 명이 남았죠? 이 만 명도 너무 많어. 그래가지고 물가로 데려가서 물 먹는 걸 보고 몇 명을 뽑아요? 삼백 명을 뽑아요. 그죠? 물 어떻게 먹어요? 어떤 사람 뽑아요? 개처럼. <laughs> 어? 이렇게 마시는 게 아니라 왜 그래요? 주위를 살피면서 핥아먹는 애들을 뽑잖아요. 그게 삼백 명이란 말이에요. 자, 하나님의 숫자 삼을 뽑아가지고, 그래서 결국에는 뭐하고 나팔을 들고 와서 막 불라 그러죠. 그 다음에 항아리 속에다 뭘 넣어요? 횃불을 넣어요. 항아리, 항아리 막 깨면서 가잖아요. 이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지금 구원의 횃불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이 항아리는 뭘 얘기할까요? 항아리를 깨면서 그 안에 횃불을 놓고, 보세요. 삼백 명이 지금 몇 명을 이기는 거예요? 십삼만 오천 명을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여리고성 도는 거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물리적이고 자연사적인 설명으로는 설명이 되지 않잖아요. 뭔가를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숫자 삼백인데 왜 항아리에다가 뿔을 담았냐 이거예요. 이 항아리는 질그릇이에요, 질그릇. 질그릇이니까 이거는 깨져야 되는 거죠. 그리고 깨트리면서 나가잖아요. 깨져야 되는 질그릇이 누구예요? 예수예요, 예수. 우리들이죠. 그 안에 횃불은 그리스도예요. 밝은 빛. 죽으러 오신 거예요. 질그릇처럼 깨지러 오신 거예요. 그 안에 뭘 담고 오신 거예요? 그리스도를 담고 오신 거죠. 이것이 바로 구원의 뿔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는 깨어져야 되고 죽어져야 되는 존재인 거고, 그 안에 그리스도를 담고 오신 거죠. 그게 하나님의 전쟁이고 그것이 구원의 언약인 것이고, 지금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는 이 횃불이 하나님의 열심이고 그리스도의 영인 거죠. 이게 십오 장의 이야기입니다. 언약식이죠. 언약식. 그러니까 하나님은 재밌으신 분이야 참. 노아 때는 홍수 후에 언약식을 하면서 뭘 보여줘요? 헤세트 기억나세요? 화살. 어, 내가 죽겠다 이거 아니야. 너희들이 땅적 존재인 너희들을 위해서 너희들이 쏜 화살에 내가 죽겠다는 얘기 아니야. 내가 죽어서 이 일을 이루겠다는 얘기 아니야. 이것도 내가 깨져서 내가 죽어서 이 횃불로 너희들을 기름을 부어주겠다는 얘기 아니야. 하나님은 참 재밌으신 분이에요. 그죠? 여러 가지 메타포로 우리들에게 내가 이루는 구원을 얘기해주고 그 구원으로 인해서 너희들이 이제 나랑 연합한 자로 나오는 거야 라는 것을 끊임없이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 메타포. 십오 장까지 봤죠? 이제 십사 장, 십오 장. 그러니까 십사 장하고 십오 장하고 연결되는 거죠. 그죠? 그렇지 않아요? 나는 그렇게 느껴져요. 왜냐하면 여기 사왕, 오왕, 오왕, 어? 사왕 아브라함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그 아브라함이 누구를 만나야 돼? 반드시 멜기세덱을 만나는 거죠. 그리고 그걸 또다시 예표로 횃불을 보여주시는 거죠. 이런 구조를 꼭 갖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저도 그렇고 옛 자아를 부숴버리는 그 사복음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떡과 포도주를 갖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구원의 횃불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보고 복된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십육 장. 십육 장은 이제 등장인물이 누구누구 나와요. 아브라함 나오고 사래 나오고 종, 여종. 근데 어떤 여종인 줄 알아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왜 하필 어디서 왔어요? 얘, 얘가 지금 헤브론에 살고 있거든요. 이 식구들이. 근데 여기 지금 애굽 요종이라고 소개되어 있어요. 그러면 헤브론에 살고 있는데 애굽 요종이면 언제 데리고 오네? 애굽에 갔을 때 뭔가 잡족을 갖고 다 올라오잖아요. 그죠? 그때 도로 <laughs> 들고 온 여종이란 말이에요. 근데 왜 하필 많은 종, 여종 중에 애굽 요종한테 들어가는 이야기를 해줄까요? 들어간다는 얘기는 뭐예요? 씨를 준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 씨는 이게 바사르예요. 바사르. 이게 뭐죠? 육신이에요. 육신. 이거 지금 비유입니다. 비유. 갈라디아서 사 장을 보면요, 이거 비유다라고 분명히 나와요. 기록된 바 아브라함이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 따, 따라 낳고, 그게 바사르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은 이 하갈과 사래를 육신 대 자유 언약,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뭐라고 나와요? 이십사 절에 이것은 비유다라고 딱 나오잖아요. 그죠? 이게 메타포예요, 메타포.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고 해요. 두 언약. 하나는 육신의 언약이고 육의 언약이고 하나는 자유의 언약이라는 거예요. 십육 장이 누구를 이야기하려고 지금 밑밥을 까는 거예요. 언약의 아들 누구? 이삭을 하이라이트 하려고 밑밥을 여기 애굽부터 까는 거예요. 그죠? 이 애굽 그러면은 아브라함에는 전작이 있잖아요. 가나안 땅에 갔는데 기근이 있어가지고 어디로 내려가요? 애굽으로 내려가잖아요. 거기서 아내를 파라오한테 누이라고 속여가지고 파라오가 만약에 사라를 취했으면은 이 씨가 딴 데로 가는 거잖아요. 근데 씨의 위기를 겪잖아요. 그러면서 출애굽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씨의 위기라 그랬잖아요. 제라의 위기. 예수님의 스토리도 베들레헴에서 애굽으로 갔다가 왜, 왜 가요? 호종령에 내려가지고 씨의 위기를 겪잖아요. 어린아이들 다 죽이라는 그런 씨의 위기를 겪잖아요. 그러니까 애굽으로 갔다가 다시 올라오잖아요. 똑같은 스토리인 거예요, 지금. 지금 요 스토리가 요 스토리인 거예요. 애굽으로 가서 씨의 위기를 겪는 거예요.
그런데 사라가 아브라함 보고 우리가 씨가 없으니까 십 년 후에 여종에게 들어가라 그러잖아요. 십육 장 일 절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어 애굽 사람이요 그 이름은 하갈이라. 이 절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이렇게 돼 있죠. 여보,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출산을 허락하지 않았는데 내가 여종이 하나 있는데 당신 들어가 들어가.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요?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아무런 저항이 아브라함에게 있어요, 없어요? 여기서 지금 아무런 저항이 안 보이잖아요. 아니 그래도 그렇지, 하나님의 약속이 몇 장부터 시작돼요? 십이 장 시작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복주, 복 줬죠. 그 다음에 구원의 횃불로 다 보여줬죠. 이렇게까지 다 해줬는데 그 다음에 뭐, 어, 상급이요 방패요 무별처럼 많이 생길 거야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브라함은 저항 없이 딱 들어가잖아요. 그죠? 이거를 이렇게 보더라고요. 아담이 누가 제안해요? 하와가, 이브가 선악나무를 제안하잖아요. 그때 저항해요, 안 해요? 의문해요, 안 해요? 의문 안 하고 같이 먹죠. 그죠? 근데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배워요? 아담의 범죄라고 배우죠. 인류 최초의 범죄, 아담의 범죄라고 배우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원죄로라고 배우잖아요. 어떻게 보면 누가 범죄를 한 거예요, 지금? 이브가 범죄한 거잖아요, 사실은. 근데 우리는 이렇게 배워왔잖아요. 그죠? 근데 로마서 이 장에 보면은 이 아담을 뭐라 그래요? 오실자의 모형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이 오실자의 모형이라는 것은 이게 첫 번째 아담이고 두 번째 아담은 누구란 얘기예요? 마지막 아담이자 두 번째 아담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여기는 또, 또 원죄의 주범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안, 안 맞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범죄를 저질렀으면 얘가 먼저 저질렀고 얘가 원죄가 있는 거라고 치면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얘가 범죄를 저질렀는데 로마서에는 오실자의 모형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아담을. 그러니까 이 아담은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것을 저지르는 원죄의 주범으로 보면 안 되는 거고, 실패한 예수, 앞으로 완성될 예수의 원래 모습으로 봐야 되는 거죠. 율법으로 와서 율법을 완성시키는 그 자의 모형으로 봐야 되는 거죠. 거기 제가 이제 그렇게 써놨는데, 죄는 없지만 죄의 옷을 입고 오신 분이다. 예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삼 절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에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그때 첩은 잘못 해석됐어요. 첩은 여자라고 그냥 해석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윤리적으로 해석을 했어. 여종이니까 첩을 이제 씨바지를 해야 되니까 씨바지 개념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첩이잖아요. 그게 세컨 와이프 첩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여기 그냥 이샤라고 돼 있어요. 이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여자를 준 거죠. 이샤. 그리고 이제 십 년이라는 것은 때가 어, 차야 된다는 거죠. 자, 사 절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으며 하갈이 임신하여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하니, 하갈이 사래를 멸시하죠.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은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함이 옳도다. 사래가 아브라함한테 내가 왜 모욕을 받아야 돼? 당신이 받아야지 이렇게 얘기하죠. 누구 생각나요? 생각해보세요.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옆에서 도망하였더라. 하갈이 사, 누구야? 사래를 학대하고 또 사래는 다시 하갈을 학대하니까 도망가죠. 복잡한 스토리입니다. 사실은 이게 그 안에 어떤 메시지들이 들어있는 건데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육 장 칠 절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물 곁에서 그를 만나. 하갈을 어디서 만나요? 술길 샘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게 수르거든요. 수르. 구약 성경에는 마라의 쓴물, 수르 광야라고 표시를 해놓고 여기서는 또 수르라고 안 하고 술길이라고 표현했어요. 일관성이 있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술길 그러니까 못 알아듣잖아요. 근데 수르는 알아듣잖아요. 수르 광야 같은 건데 수르는 마라의 쓴물 있죠? 마라의 쓴물은 뭐예요? 우리 배웠잖아. 마라, 미리암, 막달라 마리아, 마리아, 예수의 엄마 마리아. 이거 다 뭐라 그랬어요? Bitterness, 쓰다, 쓴물. 즉 누구를 나타낸 거예요? 나를 나타내는데 여기다가 뭘 던져요? 나뭇가지? 십자가를 던지니까 뭐가 돼요? 단물로 변하는 어떤 그런 구원의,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거기에 이제 우물 곁에 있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구원이 미치기 시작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서 팔 절에 뭐라 그래요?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하나님의 질문이 묘하죠. 뭐랑 비슷해요? 네가 어디에 있느냐. 그렇죠? 범죄 이후에 숨으니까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묻잖아요. 그 다음에 가인과 아벨에서도 묻죠. 아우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스토리 안에요. 이 스토리 안에 창세기가 이렇게 녹아들어 있어요. 지금. 그걸 발견하는 그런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아까 동침하라 그랬을 때 아담이 저항하지 않고 이브의 말을 들은 것처럼 그런 내용들이 들어있고요. 네가 어디 있느냐 하갈에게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너 도대체 누구냐, 너, 너의 정체성이 뭐냐, 너가 지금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느냐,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도망하였느니라. 구 절 그에게 이르시되 네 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의 수하에 복종하라. 하갈에게 이제 주인에게 돌아가라 그래요. 돌아가서 복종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돌아갑니까 안 돌아갑니까? 돌아가요. 돌아가는데 돌아간 다음에 어떻게 돼요? 쫓겨나죠. 좀 살다가. <laughs> 그리고 십 절에 보세요. 네, 내가 네 씨를 번성하여 그 수가 셀 수 없이 많게 되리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뭐 그런 약속도 창세기에 나오고요. 근데 사실은 이, 이 하갈과 이 이스마엘은 법, 즉 어, 육신의 자녀잖아요. 그러니까 이 율법의 자녀들도 씨가 많아서 번성하게끔 하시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율법 존재인 우리도 계속 어느 순간까지는 계속 번성해요. 잘 나가는 것 같이 보여져요. 그리고 복종해야 되는 거예요. 복종하고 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순종하고. 그래서 율법된 존재이지만 그 수가 많아지는 거예요. 물고기 떼처럼. 그러다가 물고기를 낚는 어부를 보내시죠. 그리고 물고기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죠. 십일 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하라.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습니다. 이스마엘 뜻이 뭐예요? 여기 가운데 뭐가 들어있어요? 엘은 하나님이잖아요. 이스마, 스마가 샤마예요. 샤마. 샤마가 뭐죠? 들으라, 듣다. 그러니까 이스마엘은 듣는 자예요. 듣는 자. 그러면 이걸 이렇게 해석하는 게 참 율법의 자녀잖아요. 육신의 자녀고 두 약속의 자녀인데 하나는 언약의 자유의 약속이고 이것은 매임의 자녀란 말이에요. 근데 그 수가 번성하게 많아진다 그랬고 했어요. 그 다음에 그, 그 자녀가 딱 나왔는데 이름을 뭐라고요? 듣다라고 했어요. 듣다. 듣는 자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돼요? 계속 듣게 되죠. 율법의 자녀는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게 굉장히 좋은 일이다 이거야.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들어서 하나님 말씀이 되어서 하나님 말씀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래, 이래 얘기해요. 이 율법의 자녀는 하나님 말씀을 계속 들으려고만 해. 내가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내가 하나님 말씀이 되어서 하나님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자리에만 계속 가려고 한다 이거예요. 율법의 자녀들은 하나님 말씀을 계속 들으려고만 한다 이거예요. 내가 하나님 말씀이 되어서 흘려보내는 일에는 관심이 없고 그것은 뭐 누가 하는 일이고 나는 내가 은혜 받고 내가 하나님 말씀 듣는데 주력한다 이거예요. 그게 이스마엘이라 이거예요. 근데 신명기 그 샤마가 들으라 이스라엘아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듣지 못한 상태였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이 speaking 하시니까 듣잖아요. 그게 율법된 존재로 나오는 거예요. 그게. 그 수가 많아지잖아요. 나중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계속 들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눈앞에 사라지고 하나님 말씀은 제자들에게 체화돼서 이제 제자들은 사도가 돼서 듣진 않잖아요. 즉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베풀잖아요. 말하잖아요. 그 존재로까지 가야 된다는 건데 지금 이스마엘이라는 것은 듣는 자라는 얘기. 십이 절 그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이 어, 손이 그를 칠, 칠지며 그의 형제와 대항하며 살리라. 들나귀, 들은 광야고 나귀는 예수님이 타고 온 그 나귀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그 사람들 중에라고 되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아담들입니다. 아담. 그 아담에 대해서 그 써놨는데요. 아담은 원래 아파르란 뜻인데 담이 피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파르는 먼지고 흙이고 어, 흙과 피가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피째 먹지 말라고 한 거 어디서 배웠죠? 노아 때 배웠죠. 고기를 피째 먹지 말라. 기억 안 나세요? 그 피째 말라, 먹지 말라는 얘기는 그 율법을 통째로 먹지 말라는 얘기죠. 율법만 먹지 말라는 얘기죠. 즉 첫째 아담으로 온 그 아담으로 삼지 말라는 얘기고, 피라는 것은 보혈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보혈을 얘기하는 거고, 둘째 아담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치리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친다는 얘기죠. 그리고 형제가 대항해서 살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도 그런 얘기를 하죠. 형제하고 원수가 되고 부모하고도 원수가 되리라 그런 말씀 하시죠. 그게 뭐 가족 간의 분란을 일으키라 그 얘기가 아니라 어, 율법된 존재는 진리된 존재하고 부딪힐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서로 친다, 싸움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오 장이 밑에 소개가 되어 있는데 아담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오 장 십사 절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하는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모실, 오실 자의 모형이라 이렇게 돼 있죠. 오 장 십사 절에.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이 부활장인데 아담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확하게 아주 소개가 되어 있어요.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니까 첫 아담과 마지막 아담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첫 아담은 육신이고 첫 아담이 생영이 되어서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 그죠? 그리스도가 됐다는 얘기죠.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그러니까 예수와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죠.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이건 이제 창세기 아담, 첫 아담을 얘기하는 거고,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흙에 속한 자들은, 그러니까 진리를 모르는 자들은 누구랑 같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첫 아담과 첫 아담, 저 속, 저 흙에 속한 자와 같다는 얘기는 첫째 아담에 속한 자와 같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첫 아파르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진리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다. 즉 그리스도와 둘째 아담과 같다 이거죠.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자의 속한 이의 형상을 입은, 입으리라. 우리도 흙의 존재지만 하늘의 존재와 같이 된다 그 얘기죠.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이게 바사르죠, 바사르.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할 것으로 유업을 받지 못하는. 이십일 절에는 또 이런 말이에요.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으니라. 그 한 사람이 누구예요? 아담이죠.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 이렇게 아담이 오실 자의 모형을 십삼 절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셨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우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알라해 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성서에 이거 보세요. 여기 출발할 때 아브라함이 가나안에서 올라와 가지고 어디와 어디 사이에 있더라. 그런 베델과 하나님의 집, 베델과 파괴, 아이 사이에 있더라 이렇게 얘기해요. 롯과 헤어진 다음에 자리 잡은 곳은 헤브론인데 여기에 이런 일이 벌어진 다음에 하갈은 또 어디와 어디 사이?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자리를 잡았더라. 이런 표현들을 계속 쓰고 있어요. 진리와 비진리 사이에 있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완성이 되지 아니하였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브알라해 로이라는 샘이 우물이 나오는데 그 우물은 로이는 감찰하다, 하나가 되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베르는 우물이라는 뜻이에요. 색이다, 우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가 된 우물이라는 뜻이에요.
즉 해석되어진 말씀, 하나가 된 우물에 있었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 가데스와 베렛은 뭐라고 돼 있어요? 신성한 곳과 우박이라고 돼 있죠. 결국은 빛, 여기랑 똑같아요. 베델과 아이 사이에 진쳤더라, 이거랑 똑같은 거니까 진리와 비진리 사이에 진을 쳤더라 이렇게 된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그렇지만 이, 이 이스마엘도 이거 이렇게 윤리적으로 해석했잖아요. 우리가 이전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아브라함이 믿음 없는 아내의 말을 듣고 애굽 여종 하갈과 동침해서 약속의 아들이 아닌 이스마엘을 낳고 쫓겨나가지고 어디 어? 광야의 한 우물 곁에 그냥 살았더라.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이 하나님의 믿음을 저버린 거야 아브라함이. 이렇게 해석을 해. 근데 잘 살펴보면 이런 과정을 겪고 있는 우리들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애굽에 내려갔다가 양식을 얻어가지고 다시 베델로 올라오는, 헤브론으로 올라오는, 즉 연합된 자로 나오게끔 하는 하나님의 믿음의 여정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처럼 애굽 여종 하갈에게 아브라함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그 율법의 자로, 율법의 수가 많아진 율법의 자로 나오게끔 한 다음에 하나님의 연합된 율 우물 곁에 머물게 하는 그런 자로 나오게 한다는 거죠. 근데 그걸로는 완성이 안 되는 거죠. 진리와 비진리 사이에 있는 거죠. 율법으로는. 아무리 수가 많아져도. 그러니까 그 다음 장에서 누굴 보여주는 거예요? 이삭을 보여주면서 완성으로 끌고 가시는 거죠. 그러니까 뭐 윤리적으로 뭐, 뭐 여종하고 잤니 안 잤니 그런 내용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우리의 구원의 여정을 그대로 보여주시는 거죠. 이삭으로 나오게끔 함. 그러니까 이스마엘로 나올 수밖에 없는 우리들인데 결국에는 이삭으로 나오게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라는 얘기죠. 쉬운 얘기는 아니에요, 이 이야기가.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스토리와 역사적 사실과 스토리를 막 휘몰아치면서 그 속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은혜가 캐내야 되는 거죠. 그 은혜를 캐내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같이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 캐내어지지 않아요? 조금 조금씩? 완전하게 뭐 다 선명하고 완전하게 다 알 수는 없지만 이 성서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이렇게, 이렇게 인도하심, 그리고 이 이야기가 어, 내 이야기처럼 들려오는 그런 그런 은혜를 느끼는 거죠. 그리고 십육 절 하갈이 아브라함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이 팔십 몇 세? 팔십육 세. 그러면 사라는 몇 세였어요? 칠십육 세죠. 그리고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을 때가 몇 세? 구십구 세. 그리고 이제 이삭을 낳을 때가 백 세니까 몇 년 후입니까 이게? 십삼 년 정도 지나야겠네. 그리고 이삭이 무슨 뜻이에요? 웃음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듣는 자에서 멈추는 자는 그냥 듣고 끝나는데 하나님의 기쁨으로 이제 나아가는 거죠. 기쁨을 낳게 하는 것이 하는 거죠. 율법된 자는 계속 듣기만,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물론 들으면서 나가지만 계속 듣는데 멈춘다는 거죠. 그죠? 어쨌든 그 샤마가 이제 신명기 이스라엘아 들으라는 얘기는 율법을 어, 가진 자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런 자가 이제 아직 그 완성되지 않았다는 얘기는 특히 이제 구언약이잖아요. 두 언약에서 구언약이잖아요. 이스마엘은 구언약이잖아. 옛날 옛 언약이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을 듣는 자고 율법을 행하는 자잖아요. 그 듣는 자로 표현이 돼 있는 거죠. 계속 반복해요. 근데 이 모양 저 모양하고 계속 다른 스토리로 계속 같은 주제를 얘기하시는 거예요.